다음은 정보통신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종보 정보통신과장님 나오셔서 소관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보통신과장 이종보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박상순 예산결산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보고에 앞서 정보기획 이규롱 정보기획팀장이 연가 중으로 황재열 주무관이 대신 참석을 하였습니다. 정보통신과 소관 2020년도 제3회 추가 경정예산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보통신과 제3회 추가 경정예산액은 40억 6,109만 3천 원으로 기정예산 34억 9,568만 4천 원보다 5억 6,540만 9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주요 증감 요인으로는 웹사이트 운영 3억 5천, 전산실 운영 2억 2,689만 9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정보화마을 프로그램 관리자 육성 1,149만 원은 감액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예산 설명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77페이지입니다. 노후된 홈페이지 전산 장비를 교체하기 위해 3억 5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379페이지입니다. 유지보수 계약 입찰 잔액 2,310만 1,000원을 감액하고 통합 백업 시스템 구축 비용 2억 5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 381페이지입니다. 정보화마을 프로그램 관리자 인건비 보조금 1,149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1,149만 원 그 상반기 미집행 부분에 대한 것만 감액을 이번에 하는 걸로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정보통신과 소관 2020년도 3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종보 정보통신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보고서로 대신합니다. 질답변 진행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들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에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을 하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안종열 위원님.
예, 안정일 의원입니다. 그 정보화 마을 그 구매 농사 마을 있잖아요. 죽산. 지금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다 원활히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정보화 마을은 그 안전 행안부에서 지정을 해가지고 두 개 마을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죽산 구매 마을 구매 농사는 그 작년도에 좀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장이 교체되면서 신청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 미양면 과채류 마을만 신청이 돼서 그 프로그램 운영자를 신규로 뽑아서 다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 상반기에 미집행 부분에 대한 것만
그러니까 상반기 미집행된 것만 저는 그 이제 반납을 해놓은 건데, 이제는 거기에 이제 무슨 예서 뭐 서로들 뭐 감정 싸움이 있고 뭐 그래가지고 저기 됐잖아요.
삭감. 예.
근데 지금은 정상으로 이제 해놓은 거예요?
지금은 새로운 이장이 들어와서
새로? 예. 사무장도 다시 둔 거예요?
안 뒀습니다.
그럼 후반기 또 사무장비 반납해야 되겠네.
만약에 하면 지금 남아있는 예산 가지고 지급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운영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신청 자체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장이 지금 박성수 전 이장 전에 운영위원장으로 재직을 했던 분이기 때문에 본인은 지금 그 정보화 마을 운영하는 거를 그렇게 탐탁하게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게 정보화 마을이 잘 뭐요 저 운영이 되다가
네.
뭐 언론에도 뭐 그냥 막 저기 나오고 그래가지고 뭐 서로들 언론도 고발하고 서로들 이런 사건이 터져가지고 그 지금 답이 없는 거네요, 이거람. 죽산은.
뭐 내부적인 문제보다도 외부에서 인사들이 많이 관여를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분란이 돼 있고 지금 뭐 언론사하고 해서 소송 25건인가가 지금 소송 중이었고요. 그 중에서 한 건이 종결이 된 상태고 그렇습니다.
잘 운영이 돼도 저기 판에 이게 지금 전 그 정보화 마을이 그 구매 농사 구매 거기 이게 신대 마을 아니에요? 근데 왜 구매 농사지?
예.
죽산 구매 농사는 뭐야?
그 구매 정보화 마을로다가 명칭이 행안부에서 지정이 됐던 거고요.
아, 구매 농사 마을로 처음부터 드렸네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지금 현재 행안부에서 지정을 해가지고 국비로다가 지원을 하다가 지금 작년부터 이제 국비 지원이 없고요.
네. 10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네.
시비로다 해서 자체 계획에서 올까지는 70% 지원을 하고 내년부터 60%, 내년은 단계별로 해서 2022년도, 23년도에는 지원을 중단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자력으로 다 해서 마을 그 자립을 할 수 있게끔 이제 환경을 여태까지 조성을 해준 건데 지금 중도에서 이제 포기하고 내부 분란 때문에 운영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지금 전 그 뭐가 이제 제일 문제냐면은 여기 이제는 그 우리 이제는 그 복조리 마을, 쉽게 이제 우리 복조리 마을이라 그러잖아요, 여기를.
예, 예,
이게 이제 복조리 만드는 데가 뭐 다른 저 아랫역은 있는지 몰라도 경기도 지방은 아마 여기밖에 없는 건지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정보화 마을로 이제는 신청을 해가지고 아마 이제 잘 지금까지 뭐 체험 마을 뭐 복조리 만들기 뭐 이런 쭉 했는데, 그 이제 작년서부터 좀 문제가 이제 생기는 바람에 이렇게 됐는데, 이게 이제 구매 농사 마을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그 복조리를 어떻게 이어갈 건가, 그게 더 급한 거예요, 이게.
예.
지금 저 뒤에 어르신들만 지금 그 연세 드신 분들만 계시는데, 그 후계 양성도 해야 되고 사실은 정보화 마을에서 후계 양성을 할 수 있는 그 자금을 더 우리 시에서 대줘야 되는데 지금 뭐 서로들 마을에서 이러다 보니까 지금 그런 집행 많이 생각을 못 하고 있는 거지. 거기서는 좀 그렇게 다 이제 후계인을 좀 그 양성할 수 있는 그런 좀 예산 좀 줘가지고 뭐 그 동네 좀 뭐 저 젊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 뭐 학생들이나 그분들 이제 후계인들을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지금 뭐 이러다 보니까 잘못하다가 이제 그 저 뭐야 복조리 만드는 맥도 끊기게 생긴 거예요.
먼저 지금 그만둔 박성수 이장이 기능 보유자이고 이제 하다 보니까 거기 손을 띈 건데 사실상 운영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괜히 정보화 마을 해놨다가 괜히 그냥 복조리만 잘못하다가는 저 뭐야 저 없어지게 생긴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해든 잘 저기 해보시오 한번 해가지고 다시 활성화를 해보든지 어떻게 해봐야지. 그냥 뭐 그냥 거기서 뭐 새로 된 이장들만 믿다. 지금 거기 그 이것만 가지고 그런 것도 아니야. 거기 또 무슨 또 뭐 그 뭐 절하고 또 이렇게 또 마찰이 있어가지고 계속 예.
네. 그런 문제 복합적으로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 칠장사 신대마을이 복조리 하면은 아이고 유명한 적인데 하여간 저 과장님 한번 신경 좀 한번 써보쇼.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없으신가요? 저 이거 잘 이해가 안 가서요. 홈페이지 가상 시스템 구축 3억 5천이 지금 들어와 있고요. 그렇죠?
네.
전산실 운영에 지금 통합 백업 시스템 구축해서 2억 5천이 들어왔어요. 이게 지금 추경에 반영된 이유와 사업 부분에 대한 좀 설명 좀 다시 구체적으로 좀 해주시겠어요?
네. 대개 이제 전산 장비나 이 부분에 대한 게 수명, 내구연한이 한 6년 정도 운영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그 컴퓨터나 이런 저기가 뭐 한 달 전에 나온 제품도 또 구형이 될 수 있는 그 개발이 되면서 하는데 이게 사실 2012년도에 도입이 돼서 했는데 지금 현재 전산을 운영을 하면서 그 오래되고 하다 보니까 그 부품이 단종된 게 많습니다. 그래서 단종이 되다 보니까 서버 다운이 된다든가 고장이 나면 부품 조달이 안 돼서 그 고장나는 비율이 요새 올 본예산 끝나고 나서부터 심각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네. 네.
그 유지보수 업체에서도 부품을 구입을 못하고 있는 상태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추경에 편성을 하게 됐습니다. 긴급히.
우리 본 예산에 웹사이트 운영 관련해서 뭐 백업 장비인가 뭐 구입한다고 예산 쓴 거 있었죠. 그거는 또 뭐예요? 그러면?
백업장.
네, 팀장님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네, 정보운영팀장 성경윤입니다. 본예산에 있던 백업 시스템 같은 경우는 작년도에 홈페이지 백업 전용으로 받던 백업 장비인데 그것이 작년에 그 고장이 나면서 유지보수가 어렵게 돼가지고 그 작년 하반기 동안 대체품으로 해가지고 유지보수 업체에서 지원을 받아서 작년에 사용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작년 올 본예산에 백업 장비 교체로 그때 사용했었던 거고요. 지금 이번 3회 추경에 올린 이 백업 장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저희 행정 업무 전체적인 백업과 저희 시청에 있는 홈페이지 서버와 도서관에 있는 홈페이지 서버에 대한 백업을 전체적으로 통합적으로 받는 그런 백업 시스템입니다. 그것을 효율적으로 저희가 다시 운영을 하기 위해서 교체를 하고자 하는 예산입니다.
그럼 본 예산은 홈피 부분만 해당하는 거고, 이번에 여튼 통합적인 그런 백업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그 홈피 부분도 같이 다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홈피도 같이 포함이 되기는 하고요.
네네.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가 지금 현재 이렇게 백업 시스템을 구성하고자 하는 것은 1차적으로 데이터를 백업 시스템 쪽에서 백업을 받아가지고 이것을 또 저희가 백업 자료를 매월 1회씩 소산을 시킵니다. 소산이라는 것은 저희가 백업을 잡아서 받아가지고 다른 매체에 받아서 이거 테이프 장치에서 받아서 이것을 본청이 아닌 소산 장소에다가 그것을 다시 보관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6개월 동안 저희가 보관을 하고 있는데 그 용도로 지금 현재 그것을 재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습니까?
제가 이 부분은 이해도가 많이 떨어져서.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우리 다른 의원님들 정보화 마을 지금 말씀 있으셨는데 지금 죽산 구매마을하고 미양 과채류 마을 지금 일단은 운영 중인 거잖아요.
네.
그리고 지정 선정해서 지금 운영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죠. 그렇게 알고 있는데 <laughs> 이게 이제 애초에 그 농어촌 이제 정보 부분이 하여튼 이제 취약하니까 이제 그런 인터넷 부분에 대한 이제 기반도 좀 넓히고 뭐 그 더불어서 이 전자상거래나 뭐 이런 걸 나름대로 좀 활성화시키는 차원에서 처음 이제 도입된 제도로 알고 있는데 실제 미양 과채류 마을 같은 경우가 그런 의미의 지금 사업 활동들이 이어집니까?
네. 네. 이게 이제 정보화 마을이 지정이 되는 게 당초에 경기도에 17군, 24군데가 당초에 지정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행안부의 승인을 받아서 한 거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국비로 다 지원을 해서 운영이 되어왔던 거고, 근데 이게 사실 해제를 하려면 행안부 승인을 별도 승인을 또 받아야 됩니다. 본인들의 신청에 의해서. 그러다 보니까 기득권에 받은 그 운영위원장 이장님들이 거의 겸직을 하고 있는데요. 여적지 해오던 거를 안 놀라고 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건 뭐 어느 단체가 됐건 개인이 됐건 뭐 기본적으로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이제 안성시는 실제 여튼 정책을 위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실상 당초의 취지를 제대로 여튼 살릴 수 있는 기능적 측면이 여튼 상황 변화나 여타 뭐 조건에 의해서 계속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라고 한다면 저는 과감하게 일몰 사업으로 분리를 하는 것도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그 전자상거래 시스템을 구축하는 부분에 있어서 역할이나 기능이 없다고 한다면 뭐 다른 그 문광과가 됐든 우리 농정과가 됐든 뭐 여러 뭐 그 뭐 체험 프로그램 운영이 됐든 마을 공동체 사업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새롭게 그 정책에 대한 뭐 전환이 필요로 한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오히려 조금 마을 주민들 내부에서 좀 논의를 해서 좀 대체 사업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실제 어떤 정보화 마을 이 사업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어떤 타당한 것인지 이거는 조금 우리 주민들하고 좀 논의를 하셔서요. 가장 지금 시기에 적합한 뭔가의 정책 사업으로 좀 갈아타든지, 일단 정보화 마을은 저는 여튼 지금 상황에서는 오히려 일벌제를 적용하는 게 좀 타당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어서 말씀을 드려요. 그래도 좀 한번 내부적으로 전체 운영 실태 부분에 대한 점검 한번 해보시고 해당 마을 분들하고 좀 논의를 하셔서 어떤 사업 계속성 가져갈 것인지 부분에 대해서는 좀 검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 하반기에 검토를 해서 바로 해제하는 할 수 있는 저기보다도 단계별로다가 당초에는 80% 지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좀 비율을 낮춰서 70%씩 줄여서 23년도에는 중단을 하는 걸로다가 잠정적으로 그 마을하고도 협의를 했고,
23년이요?
예.
아니, 예. <laughs> 일단 논의를 하셨다고 하니까 그 말씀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겠고요.
하여간, 네.
다만 이제 이 부분이 아니라 새로운 어떤 다른 정책 사업으로 이렇게 연착륙할 수 있는 부분의 여지를 좀 만들 수 있으면 그런 부분은 저는 빠를수록 시기적 선택해서 전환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관계부서 한번 논의를 하셔서 좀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환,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추가 질의 없으시죠? 정보통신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이종보 정보통신과장님이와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